여러분 안녕하세요. 이것은 우리의 독점적인 뉴스 채널입니다. 더 많은 새로운 정보를 받으려면 채널을 구독하십시오. 오늘의 주요 뉴스가 이어집니다.
오늘은 가수 김다현의 최신 소식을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가수 송가인은 김다현의 집에 많은 소포를 보내며 사과했습니다. 어떻게 된 거예요? 송가인이 김다현에게 사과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자세한 정보는 다음과 같습니다. 가수 송가인의 매니저에 따르면 가수 송가인이 오늘 아침에 김다현의 집에 수백 개의 큰 상자를 보내달라고 요청한 것으로 밝혔습니다. 처음에 김다현과 송가인은 전국 여러 지역의 가난한 사람들에게 신발, 옷, 생활용품과 현금을 기부할 계획을 함께 했습니다. 현재 코로나 전염병으로 인해 사람들을 힘들게 만들었습니다. 가수 송가인과 김다현은 이것을 이해하기 때문에 가난한 가정에 현금과 생필품을 보낼 계획을 세웠습니다. 코로나의 결과는 국가의 경제적이고 정신적인 모두 파괴했습니다. 가수 김다현은 어떤 곳에서는 정부의 지원을 받지 못했으니 지금은 우리가 행동을 취해야 할 시간입니다. 팬들이 같이 도와주기를 바랍니다고 말했습니다. 이 구호품들은 특히 이곳의 아이들과 여성들 등 어려운 상황에 처한 사람들에게 보내질 것입니다. 하지만 가수 송가인은 바쁜 일정으로 계획대로 기부품을 준비하지 못해 매우 부끄러웠습니다. 그래서 자선 계획은 며칠 동안 연기되었습니다. 송가인 가수는 김다현에게 직접 가서 사과했습니다. 내 약속을 지키지 않아서 미안해. 이번에는 내 잘못이야. 하지만 김다현은 가수 송가인의 진심을 느꼈기 때문에 화를 내지 않았습니다. 송가인의 매니저는 당분간 자선하려는 상자는 김다현의 집에서 보관하겠다고 했습니다. 두 분은 이틀 만에 모금 계획을 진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들의 친절함은 모두로입니다. 그들의 친절함은 모두를 존경하게 만들었습니다. 뉴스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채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뉴스 또 만납니다.